가평 휴게소인데
한 1시간째
차가 안 가요.
못 나가고 있어요.
아,
오뎅 진짜 맛있어. 지금 밖은 이렇게 비가 많이 와.
아.
차 안에서 오뎅 먹는 건 짱이다.
비 오는 날 오뎅을 꼭 드세요.
응. 뭐야? 다 먹었어? 응.
안 먹었어 다.
머리를 질끈 묶고 안경을 비고 자, 지금 화가 났음, 짜증이 났음. 잘한다. 짜장을 해주고 싶다가도 <laughs> 전혀 사랑스럽지 않아.
됐어. <laughs> 아, 힘들어 씨.
<laughs> 잘한다.
아, 숨 엄청 숨차네.
잘한다. 뱃다우.
여기가 어디죠?
속초.
짜잔, 속초에 왔습니다.
여기는 그치만 호텔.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네 시간 넘게 걸렸어요. 차가 진짜 많이 막히네요. 그죠?
응.
그래서 다행히 원래 일정에서 비가 엄청나게 올 거라고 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산을 하나 넘으니까 비가 안 오네요.
응. 안 와.
그래서 지금 바다에 가서 한 삼십 분이라도 몸을 담가볼 생각입니다.
응.
아무튼 그래서, 어, 준비를 하고 출발해보죠. 출발해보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입고 일단 바다를 가볼 겁니다. 늦었지만 그래도 갑니다.
자식들. 어.
자식, 바다 자식인가요?
<laughs> 바다 자식들.
그래서 일단 차를 탑니다. 고고싱!
티엠아이 따단. 눈썹을 아이라이너로 그렸다.
따단. 아이라이너로 그리면 뭐가 좋은가요?
음, 저는 눈썹 숱이 되게 없어서 아이브로우로 그리면은
네.
금방 지워지는 데다가 지워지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아, 그럼 내가 본 건 뭐야? 난 아직 다 지워진 거 못 본 거야?
아니? 그게 다 지워진 건데 약간 그냥 생각으로 있구나 하고 혼자 생각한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당연히 있어야 하는 거니까 내가 있을 거라 생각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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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지. 사실은 없는데. 환상 속의 눈썹. 환상 속의 눈썹이 있다.
속에 눈썹이 있다! 아니, 아니, 이제 놀려도, 놀려도 되는 건가 지금?
잘 놀았다.
엄청나게 빠졌어요. 머리 다 젖이고.
나는 밑에만 젖었지만 약간 안에 사람 많아가지고 줄 섰어요.
네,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샤워하고 다시 돌아갈 거예요.
그럼 다녀오세요.
네. 물이 엄청 차가웠다. <laughs>
추웠다. 안녕.
거기서 원래 샤워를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물이 개 차가워. 그리고 심지어 그 성인 그 샤워 요금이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인데 절대 이천 원의 퀄리티가 아닙니다. 거기가 진짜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원래 무료 화장실로 쓸 법한 그런 퀄리티인데 엄청 구지더라고요.
어,
바닥도 물 엄청 흥건하고 나와서 옷 갈아입는데조차도 그러니까 개판 약간, 약간 별로였어요.
음,
그래서 빨리 숙소로 와서 차라리 숙소에서 샤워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빠르게 숙소로 왔죠.
음.
뭐 시켰죠?
전복 물회 일 인분.
전복물회 일 인분이랑 전복죽. 그러니까 전복을 조지는 거죠.
어. 그 약간 이 인분 할까 했는데 그 여기 직원분께서 너무 많다고 내가 그래서 어 어 어 아니 남김에 포장하면 되지 이런 생각했는데 딱 그 생각을 읽으셨는데 남김 포장 안 돼요.
착하신 분이야.
그래서 그럼 <laughs>
맞아요. 그래서 딱 먹을 만큼만 일단 시켜. 어차피 시장을 또 갈 거기 때문에.
맞아. 그래서 저희 아까 이 차 생각하고 저희 일 차는 조금 조금 조지기로 했어요.
좋아요. 조금만 조져봅시다. 그러면 전복으로 조지는 그날에. 어... 속초 중앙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약간 불안한 게 거진 열 시가 다 돼가거든요. 분명히 거기 소개란에 열두 시까지라고 돼 있는데 음,
하지만 그런 거지. 거기 있는 매장이 열두 시까지 한다고는 말 안 했다. 이런 거지.
그렇죠. 약간 걱정이 됩니다.
응.
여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다, 바다.
다 정리하는 분위기인데?
네. 아니, 이미 정리가 돼 있는데요?
그러게요. 열두 시까지라뇨. 열두 시까지라뇨. 여기가 아니라 딴 데는 더 할 수도 있어요. 일단 좀 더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따단 딴딴딴딴 딴딴딴딴 닭강정을 샀습니다. 아주 약간 내가 볼 때 한 이십 분 정도 늦어서 문 닫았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마감떨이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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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졸라 졸려요. <laughs>
아주, 음, 맛있죠. 맛, 아, 맛점, 아. 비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그냥 많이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앞이 안 보여요.
네, 앞이 잘 안 보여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오징어를 원래 먹고 싶은 데를 이제 골라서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에요. 오징어만 먹고 시장 들렸다가 집에 가야 할지도 몰라요.
아, 진짜 슬프다. 내가 이렇게 귀여운 과일 원피스를 입었단 말이야. 비가 와.
결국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속초시장에 다시 왔습니다. 와서 게딱지를 시키고, 아, 게를, 게를 왕창 샀어요.
아니, 게딱지만 산 거 같잖아. 어, 대게 한 마리, 대게 한 마리랑 대게 집게만 있는 거 조그맣 있길래 약간 싱겁길래 이것도 주세요 해가지고 그것도 샀어요.
그거 사서 어, 두 개 사고 새우도 두 개 사고
맞아, 새우도 샀어. 그, 그 감바스랑 코코넛 슈림프를 샀어.
그래서 어, 가는 동안 먹고 가서 먹고 <laughs> 그러려고요. 어, 비가 또 언제 올지 몰라. 비가 조금씩은 계속 오고 있는데 비가 또 엄청 많이 올지 모르니까 빨리 집에 가야겠습니다. 속초에서 이제 집으로 다시 가고 있는데 비가 여전히 오지게 많이 옵니다.
응.
그래서 차에서 그 시장에서 산 감바스를 먹고 있어요.
이미 다 먹어가지고 볼래? 아니, 심지어 하나는 영상 키기 시작할 때 먹고 있었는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개, 계속 먹었어요.
네. <laughs> 다행히 엄청 맛있다는 거.
맛있다.
속초에 가면 꼭 중앙시장에 가서 맛있는, 네.
그 코코넛 슈림프 새우랑 감바스를 드세요.
맞아요. 반드시 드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대게도 샀는데 아직 대게는 아직 안 먹어서.
대게는 대게 많이 먹을 겁니다.
응. 헐.
No, God, please, no! No!
놀랍게도 비가 너무 와서 일정이 뒤에 남아있던 걸 다 캔슬하고 그냥 동네로 돌아와서 놀숲을 갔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것도 우리 집 놀숲에서 여섯 시간 정도 놀다 나왔어.
여행을
여행의 끝은 역시 놀숲이죠.
여, 여행의 끝이 놀숲. 초 여행인데 놀숲에서 끝났어요.
음. 퍼펙트해, 퍼펙트해.
그 그래도 그래도 어제 먹은 게는 개쩔었습니다.
어, 너무 습해요. 장난 아니었어. 내가 이제 사진 보내주면 띄워주겠지?
네.
어, 사진 뿅. 엄청나!
<laughs>
장난 아니야. 아니, 게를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아요.
그래도 속초 가서 먹은 건 만족이었으니 전 만족합니다.
다음에 가면 꼭 거기에서 게를 사시고 코코넛 슈림프도 사시고 감바스도 사세요.
먹을 거.
물회는 일 회, 일 인 일 물회. 다른 메뉴를 시킨다? 물회만 동나게 됩니다.
<laughs> 아무튼 여행은 여기서 끝.
놀숲에서.